오늘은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하여 데이터의 구성을 좀 더 쉽게 도와주는 가상화폐인 더 그래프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더 그래프 코인은 현재 DeFi 토큰처럼 커다란 웹 삼 점 영 환경에서 가장 많이 이용되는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더 그래프 큐엘로 개방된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하위 그래프를 열 수 있는데, 이때 개방된 하위 그래프는 블록체인 기술을 더욱더 짜임새 있게 쓸 수 있는 열쇠가 됩니다. 더 그래프는 연관 데이터를 이용하여 각종 자료에 빠르고 쉽게 도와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더 그래프 코인을 staking하고 staking된 자산의 삼 퍼센트를 보상으로 보내게 되는데, 이러한 네트워크 참여자에게 더 그래프가 보상 인센티브로 작용하여 더그래프 네트워크가 잘 돌아가도록 선순환 구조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더그래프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mainnet을 런칭하였고 이더리움 네트워크 지원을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최근 각광받고 있는 레이어 이 솔루션인 매틱 지원으로 확장하였습니다. 이더리움에 제한되지 않고 multi-chain 솔루션을 지향하며 아발란체, 바이낸스 스마트체인, 셀로 등으로 확장하였고 향후 폴카닷, 솔라나, 니어 프로토콜 등과 협동할 계획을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웹 삼 점 영 시장에서 효율적인 indexing과 탈중앙화 방식의 시스템과 연동되는 더그래프 네트워크는 앞으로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더그래프 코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블록체인 네트워크상에서 활성화되면 많은 데이터가 생성되고, 이러한 데이터는 애플리케이션이나 프로토콜을 설계하는 투자자들의 네트워크 현황을 분석 및 다양한 용도로 활용되는 만큼 유의 깊게 지켜봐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이 코인은 빗썸 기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오일 이천이백 원에 상장하였습니다. 상장 후 얼마 안가 바로 최고가 삼천팔백구십칠 원을 찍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곧바로 분위기가 바뀌어서 지금까지 하락하여 지금은 백팔십팔 원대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고가 대비 낮은 가격에 위치하고 있고 더그래프만의 매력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쯤 관심을 가져봐도 좋다고 생각하여 추천드립니다. 더그래프 코인처럼 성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의 정보를 수집, 정리하여 포트폴리오로 만들어서 저희 회원님들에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된 코인 포트폴리오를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담당 연구원이 순차적으로 연락을 해드려 정보방에 입장시켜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릴게요. 이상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